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제목입니다. 성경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어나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고 건강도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복된 인생을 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어떤 분이 정신과를 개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우리 병원 이름을 뭘로 할까 하고 조사하다 보니까 편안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병원이 좋아 보이더라는 거예요. 어, 치과를 보니까 이편한 치과, 어, 정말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내과 이름인데 속 편한 내과. 그래서 이분도 정신과인데, 아, 나도 이 편안이란 이름을 넣어서 내가 병원 이름을 줘야 되겠다. 그리고는 드디어 이름을 정했습니다. 뭐라고 정했느냐? 골편한 정신과. <laughs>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힘들어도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사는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을 <laughs> 믿으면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오른손 들고 우리 다 같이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요새같이 복잡한 시절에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면 주님의 복음이 임하는 곳마다 아, 이도 편안해지고 속도 편안해지고 골도 편안해지고 우리의 가족도 편안해지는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혹시 걱정과 근심이 있는 분들 모두 다 주님께 내려놓으시고 여러분들 인도하시는 주님의 복음으로 여러분들이 편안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성경을 읽다 보면 조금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믿으면 돼. 그 왜 믿으면 된다고 할까요? 우리가 설명을 해도 잘 못 알아듣기 때문인 겁니다. 어느 유치원 아이가 차를 타고 가다가 차 안에서 삼촌에게 물었어요. 삼촌, 차 바퀴가 어떻게 굴러가는 거야? 그러자 삼촌이 고민을 합니다. 아, 차는 내연기관이 있는데 이 실린더가 폭발을 하면서 피스톤 운동을 하게 되고 이 피스톤 운동이 변환장치를 통해 바퀴에 전달돼. 그리고 조향장치 운전대를 통해서 방향을 잡게 돼 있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렇게 설명하면 자기 조카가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데 엄마가 앞에 앉아 있다가 한마디 툭 던졌어요. 바퀴? 어, 이렇게 돌아가 빙글빙글. 여러분, 성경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냥 믿으라고 합니다. 아, 저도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성경을 읽다 보면 아, 왜 이렇게 쓰여졌을까? 왜 이건 이럴까? 하고 이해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읽다 보면요, 참 놀랍게도요, 이 성경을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게 돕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성경을 전체 통독을 해야 되느냐? 성경 전체를 통독하다 보면요, 앞에서 한 질문을 뒤에서 대답하는 경우도 있고요, 뒤에서 한 질문을 앞에서 이미 대답한 부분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순종했더니 그 이유를 알게 해주는 그러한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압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다 독립을 선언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이라는 나라가 연합하여 이 모압을 공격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 모압을 향하여 진격하던 칠 일째 되던 날 물이 떨어지고 맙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엘리사를 선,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 물었더니 엘리사 선지자가 개천을 많이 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에 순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과 이 에돔의 군인들이 개천을 많이 팠어요. 그랬더니 이 에돔으로 더 물이 차올라와서 개천에 물이 가득하게 됩니다. 목말라 있었던 이스라엘 군인과 유다 군인 그리고 에돔 군이 얼마나 신이 났겠어요. 그동안 목이 말라서 헐떡거렸는데 그 시원한 물을 아주 마음껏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먹고 나서 보니까요, 아직도 개천에 물이 가득합니다. 솔직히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조금 이해할 수 없었어요. 뭐 여러분들은 그냥 지나가니까 뭐 별 문제를 삼지 않겠지만 저는 목회자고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성경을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게 읽거든요. 근데 이 장면을 보다가 갑자기 이런 질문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군과 유다, 에돔, 물이 어느 정도 있었으면 될까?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군인과 유다 군인, 그 다음에 에돔 군인에게 필요한 게 물인데 어떤 물이 필요한 거예요? 마실 물만 필요하잖아요. 마실 물. 그러면 하나님께서 개천을 많이 파라고 했을 때 그 개천에 어느 정도 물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마실 정도의 물만 있으면 되거든요. 뭐 좀 더 나가서 그래 좀 마시기도 하고 그동안 이 사막에서 막 행군을 했으니 얼마나 지쳤겠어. 이 씻을 정도의 물, 그 정도만 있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물을 먹고 씻었는데도 불구하고 개천에 물이 가득한 거예요. 이곳에 거주해서 살 거면 물이 많아야 됩니다. 농사 짓고 살 거면 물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지금은 전쟁하는 동안에 잠깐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러면 그, 그곳에 물이 어느 정도만 있으면 되냐? 그냥 마실 정도의 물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 먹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개천에 물이 가득한 거예요. 솔직히요, 이 개천 파느라고 얼마나 많이 고생을 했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군인, 아, 그 다음에 유다 군인, 이 에돔 군인이 행군을 하다가 너무 지쳐 있는데 개천을 많이 파면 물이 나온다 그래서 그들이 먼지를 뽀얗게 뒤집어 쓰고 그 개천을 판 거예요. 숨을 헐떡거리면서 여기서 나올까? 아니야, 여기서 나올까? 여기서 나올까? 얼마나 많이 팠는지 이 개천이요, 나중에 보니까 완전히 그 길을 잃을 정도로 많이 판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려면 그냥 마실 물만 딱 주시면 개천을 많이 팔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파는 즉시 거기서 나오면 그거 먹고 힘내서 야, 우리 나가자 그러면 되는데, 하나님은 개천을 딱 마실 만큼만 판 게 아니라 많이 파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저것도 막 찾아다니면서 그 개천을 파느라고 완전히 힘이 든 상태라는 거죠. 그런데 물 마시고 났는데도 개천에 물이 남아있어. 그러면 우리 속에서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왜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 거야? 그냥 먹을 물만 주면 되는데 저 물 저렇게 낭비해서 왜 물을 남게 하는 거야? 제가요, 오병이어 있죠, 오병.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이렇게 오천 명을 먹였잖아요. 근데 나중에 먹고 나서 보니까 얼마나 남았다 그랬어요? 열두 바구니나 남았대. 아니, 그걸 왜 남기는 거예요? 제가 군대 가면요, 그런 얘기를 해요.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받아도 배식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받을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지금은 뭐, 뭐 우리가 누르고 넘치고 막 이렇게 해주는 게 좋지만 어떻게 보면 안성맞춤, 적당하게 딱 맞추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닙니까? 낭비도 하지 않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개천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적당하게만 물을 주시면 되는데 그 물을 주시지 않으니까 그렇게 많이 파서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개천에 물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럼 그걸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야, 괜히 쓸데없이 고생만 죽도록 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개천에 물이 가득한 그 시간에 모압 진영에서 이스라엘 군이 주둔해 있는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렇게 해가 탁 뜨면서 물에 비치는데요. 멀리서 보니까 그 물에 있는 색깔이 마치 무슨 색깔 같은 거예요? 피 색깔 같은 거예요. 이 모압 군인은요, 그곳 지형을 잘 압니다. 그리고 그곳에 개천이 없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붉은 빛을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드느냐? 야, 저 이스라엘 군인과 유다 군인과 에돔 군인이 어? 우리를 치러 오다가 물이 없으니까 결국은 서로 치고받고 해서 서로 싸워서 피가 흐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왜 개천을 많이 파라고 했죠? 적당히 물 마시고 기운 차리면 되는데 왜 이 개천을 많이 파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고생시켰냐 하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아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에게 물만 주시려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물도 주고 이 모압을 이기게도 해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복을 주시는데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왜 개천을 많이 파라고 하셨어요? 솔직히 개천에 아침 태양이 비쳐서 붉게 보여 적들에게 이 피가 흐르게 된다는 생각을 누가 했겠습니까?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했겠어요? 유다 지도자들이 생각했겠어요? 아무도 생각 못한 거예요. 그냥 개천을 많이 파라 그랬으니까 그들은 물을 얻기 위해서 개천을 팠는데 하나님은 그 개천을 파서 물만 주시는 게 아니라 승리도 주고 싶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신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참새가 어떻게 봉황의 뜻을 알겠습니까? 하물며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겠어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다 알아. 하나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구나. 그럼 우리가 하나님 믿을 필요가 없죠. 그냥 우리가 하면 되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붉게 물든 물을 피로 착각한 모압 군인들, 신이 나서 야, 이제 저들끼리 다 싸웠구나. 이제 저들끼리 치고박아서 저 다 죽었구나. 우리 가자. 가서 저들이 가지고 있었던 물건을 다 빼앗자. 그리고는요, 그 이스라엘 군이 주둔하고 있는 진영으로 가요. 아마 제 생각에는 어? 창 대신에 이 뭐죠? 이게 보따리 들고 갔을 것 같고요. 뭐 칼 대신에 그 다음에 끈 갖고 갔을 거예요. 거기 가서 이제 가지고 오려고. 그래서 그들이 막 이스라엘 군인인데 딱 가보니까 거기 누가 있는 거예요? 물을 마시고 사기가 충천한 이스라엘 군인들과 유다 군인들과 에돔 군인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웬 떡이야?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나 들어오는 모압 군인들을 다 쳐부셨습니다. 모압 군인들이 박살이 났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결국은 그 전투에서 패하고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한 가지만 해결해 주시지 않아요. 물도 주시고 승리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분이지 이해하는 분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깊은 산길에 차를 운전하고 가던 분이 이 동사 직전에 모자를 발견을 했어요. 이 어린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엄마가 자기 옷을 벗어서 아들을 덮어줬는데 보니까 이 엄마가 거의 얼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운전기사가 생각을 합니다. 이 어머니를 그냥 차에 태우면 아무래도 좀 살기 힘들겠는데, 그래서 고심 끝에 그 엄마에게서 지금 비몽사몽간에 있는데 아들을 딱 끌어안고는요 차에다 태워요. 그리고는 어머니는 내버려 둔 채 차를 출발을 해요. 어머니가 비몽사몽간에 자기 아들을 빼앗겼으니 얼마나 당황을 했겠어요. 그래서 그 지친 몸을 이끌고 일어나서 그 차를 쫓아가면서 막 욕을 합니다. 내 아들 내놔, 내 아들 내놔, 왜 내 아들 데려가는 거야? 그러면 이 차가 좀 가다가 좀 이렇게 멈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막 쫓아가면 또 이 차가 어떻게? 또 가는 거예요. 그럼 또 이 차를 또 막 쫓아가요. 왜 그런 거예요? 이 엄마를 살리기 위해서. 그동안 엄마의 몸이 얼었던 몸이 풀려서요, 아이도 살고 엄마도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어떤 때는 하나님의 방법을 오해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습니까? 왜 나는 이렇게 힘듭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어, 백영관 장로님밖에 안 믿으세요? 나머지 믿으세요? 안 믿으세요? 우린 다 믿어요. 믿으니까 오늘 이 시간에 왔죠. 그 믿음으로 사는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이런 믿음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해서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고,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해서 내가 정말 죽도록 충성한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생명의 면류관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주의 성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고 해서 열심히 교회에 나오는데도요, 우리 인생이 기뻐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데, 믿음으로 살면 된다고 했는데 왜 믿음으로 사는데도 잘 되지 않는 걸까요? 서울 총각과 강원도 처녀가 서로 만나 사랑을 하게 됐어요. 아, 서로 교제를 끝마치고 이 강원도 처녀가 내려가는 날 서울 총각과 강원도 처녀가 새끼손가락을 걸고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매달 며칠 몇 시에 내가 당신한테 갈 테니 당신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 그날 혼례를 올립시다. 그리고는 이 강원도 처녀를 내려보냈어요.
세월이 흘러가서 서울 총각 기다리던 날, 강원도 처녀 기다리던 그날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드디어 결혼식 날 서울 총각은 강원도 처녀가 있는 산골로 출발을 해요. 이 서울 총각은 부유했기에 이 서울 총각을 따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버스를 몇 대 동원해 갖고요. 자, 우리 지금 내가 어, 강원도에 어, 사랑하는 신부가 있는데 우리 결혼하러 갑시다. 그리고 사람들을 데리고 어, 그 줄줄이 강원도 산골을 찾아들었어요. 어, 강원도 산골에 대형 버스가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우리 백운에도 차 세 대만 들어와 봐요. 난리 나지 않겠습니까? 야, 누구 잔치 난 거 아니야? 무슨 좋은 일 있는 거 아니야? 막 그러면서 동네가 야단법석이 났어요. 어, 그런데 아무도 무슨 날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심지어는 신부도 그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분명히 결혼식 날이잖아요. 근데 이 신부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강원도에 도착한 서울 총각이 강원도 처녀에게 물었어요. 아니, 당신 오늘 나하고 약속하지 않았냐? 오늘 결혼식 한다고 하지 않았냐? 우리가 이날을 손꼽아서 지금 기다려서 왔는데 당신 왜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강원도 처녀가 오히려 물어요. 어떻게 오늘이 결혼식 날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서울 총각이, 아니, 니 당신이 떠나올 때 우리가 결혼식 날 약속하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 달력을 꺼내봤어요. 달력에 커다랗게 결혼식 날이라고 동그라미가 쳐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신랑 달력에 양력으로 쳐져 있고요. 신부 달력에는 음력으로 쳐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죠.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믿으려면 뭘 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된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은 말세에 대한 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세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되는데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예언의 말씀을 보는 자가 아니에요. 어떤 자? 읽는 자. 여기서 읽는다는 말은 아나기노스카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은요, 소리내어 읽다라는 거예요. 소리내어. 그러니까 우리가 말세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읽어야 돼요? 우리가 성경을 소리내어 읽어야 돼요. 우리 그동안요, 참 눈으로 많이 봤어요. 그죠? 그래서 뭐 몇 번 읽었습니까? 그러면은 눈으로 다 보고 뭐 세 번 읽었습니다. 네 번 읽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말세의 눈으로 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뭐라고요? 입을 통해서 읽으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글을 읽으려면 상당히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 우선 눈을 통해 단어를 보고 시신경을 통해 후두엽의 시각 중추가 이를 인식하게 되고 하두정엽에서 글자에서 소리로 전환된 후에 전두엽에서 이해하고 운동 중추를 통해 발성기관을 조절해서 읽기가 가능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잘 몰라요. 그거 왜 읽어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첫 번째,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뭐가 된다고요? 읽으면 집중력이 향상. 두 번째 따라하세요. 기억력이 높아집니다. 이 말도 지금 못 따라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벌써. 집중력이 없고 기억력이 높지 않으면 남이 하는 말을 못 따라합니다. 세 번째, 문장력이 높여집니다. 예, 말을 하는 거나 글을 쓰는 기술이요. 잘해. 네 번째, 발음이 좋아집니다. 할아버지 되면 이 말이 이렇게 잘 안 나오고 막 그래요. 그러면 왜 이렇게 되냐? 읽으면 되는 거예요. 읽으면. 예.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말씀의 능력이 생겨요. 히브리서 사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집중력도 좋아지고 문장력도 좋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발음도 좋아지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가 옳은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몰라요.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지금 완전히 혼란에 빠졌어요. 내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 감이 잡히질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소리 내서. 개천 많이 파라고 했습니다. 근데 많이 팠더니만 물이 남았어요. 물이 낭비가 됐어요.
하나님은 그 물 갖고요, 먹는 것만 해결하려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그 물을 가지고 그들을 괴롭히던 모압 백성을 이기게 하시기 위한 거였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순종하면 내 생각하고는 틀리고 이게 좀 낭비인 것 같고 이게 좀 손해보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앞으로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난주부터 성경 읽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다 나눠드렸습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 정말 열심히 읽고 계세요. 열심히. 하루에 한 번씩 어떻게 읽을만 하세요? 처음에 이 성경 읽으면요, 아마 혀가 꼬이는 분도 있을 거예요. 혀가 꼬이는 분. 어떤 분은 막 이 성경을 읽다 보면 막 조급한 분들, 아, 빨리 읽어야지 이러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읽다가 아유 그냥 읽기 싫어 귀찮아 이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 별로 길지 않아요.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읽어요. 그런데 이거 하루에 한 번 읽는 것도 힘들어하고 있어요. 왜? 이게 만화책이면요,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이게 쇼핑책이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이게 무슨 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책이기 때문에. 개천 많이 파는 거 힘들죠. 그러나 그 개천 팠을 때 승리를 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저는 소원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옛날에 막 새벽 기도할 때 막 발목 펌프하고 막 그랬어요. 그 덕분이었는지 몰라도 그때 발목 펌프 하신 분들이 지금도 건강하게 살고 계세요. 근데 요즘에 제 한 가지 더 소원이 생겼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치매 안 걸리는 거. 너무 무서워. 어떻게 하면 치매 안 걸릴 수 있을까? 요양원 가시는 방법 말고 어떤 방법이 있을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 방법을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읽으면요, 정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영혼도 잘 되고요, 범사가 잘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시키는 게 너무 미안해서 제가 걱정을 해서, 아, 내가 너무 시키는 거 아닐까, 하기 싫은 거, 아, 이게 좀 그냥 교회 와서 좀 편안하게 그냥 잠 푹 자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왜 이런 거 시킬까? 그런데 어저께 제가 그 새롭게 하소서 간증을 봤어요. 백삼 세 되시는 김옥나 장로님, 언젠가 한번 제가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어, 어저께 그 간증하는 걸 들었어요. 지금 백삼 세세요. 어, 그 막내 아들이 있는데 막내 아들하고 같이 가면 <laughs> 막내 아들을 오빠가 아니냐고 물어볼 정도로 그렇게 건장하신 분이에요. 근데 아나운서가 물었어요. 지금 연세가 이렇게 많이 드셨는데 지금 뭐 하고 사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이제 내가 은퇴해서 이제 세상 일은 내가 다 애들한테 맡겼고 나는 요즘에 성경 공부하고 있습니다. 성경 읽고 티비씨 성경 공부하고 컴퓨터로 영어 성경 쓰고 지금 그렇게 살고 있대요. 제가 그 말씀을 딱 듣는 순간요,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아세요? 이분은 천국 갈 준비를 하고 있구나.
천국 갈 준비하고 있구나. 성경은 세상에서 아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디에서 더 필요하겠어요? 천국 가면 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분의 말씀을 드리면 정말 이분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요 언제 주님이 부르실지 몰라요. 우린 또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능력도 나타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이 뒤에 이렇게 숫자표 다 있죠? 예, 뭐 지금 막 빨리 읽는 분은 엄청 빨리 읽어요. 근데 빨리 후딱 해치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어떻게? 꾸준히. 밥을 한꺼번에 왕창 먹고 여러분들 나중에 안 먹으면 돌아가시잖아요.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꾸준히. 그래서 추수감사절 때까지 여러분들 열심히 성경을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한 구십 며칠 남은 것 같아요. 구십 며칠 동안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셔서 이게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방법임을 믿으시고 읽으셔서 우리 성도님들 영혼도 잘 되시고 범사고 잘 되시고 강건하여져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준비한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보너스의 선물, 여러분들의 문제, 여러분들의 걱정, 여러분들의 염려가 한꺼번에 사라지는 놀라운 복을 누리는 우리 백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